안녕하세요. 예, 경철수입니다. 오도이촌 닷새는 시내에서 본업인 기자생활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이틀은 시골에 와서 이렇게 텃밭 일구고 있는데요. 제가 지난 한 주 사실 많이 바빠가지고 이번 주 같은 경우는 금요일날 지금 오후 퇴근하기 전에 잠깐 어디 들렸다가 그러고서 왔는데요. 야, 이 일주일 동안 조금 텃밭에 <laughs> 관심을 안 갔었는데 전에는 그래도 주중에 한 번은 왔었거든요. 주중에 뭐 중간에 수요일이나 이런 때도 잠깐 한 번씩 들려서 물도 주고 하고 그랬는데 요즘 장마철이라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일주일 만에 왔거든요. 비가 계속 오고 그러니까. 아, 이거 보이시나요? <laughs> 이거 거의 애호박이 장난 아니게 자랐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또 하나 있죠. 예. 지난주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제가 좀 솎아줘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크게 달렸습니다. 예. 자, 그럼 애호박을 수확을 해야 되겠죠. <laughs> 예. 지금까지 철수가 사는 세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